안녕하세요. Take Your Marks 평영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평영 스트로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세입니다. 허리를 굽혀 얼굴은 물속에, 어깨는 수면과 맞추고 양팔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하나의 손바닥으로 물을 눌러내며 코로 호흡을 뱉어냅니다. 이때 팔의 폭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은 정도입니다. 둘에 입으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벌어져 있던 팔꿈치를 가슴 앞으로 모아줍니다. 셋에 두 팔을 처음 자세로 되돌려주면서 머리도 함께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제자리에 서서 하는 팔 돌리기 연습이지만 한 스트로크가 끝나고 다음 스트로크 시작까지 삼 초 정도 텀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기다리고 out sweep, catch, in sweep, recovery, 기다리고. 또 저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평영 팔 돌리기를 하트로 설명하는데요. 양팔이 out sweep 되는 모양은 하트 윗부분, in sweep 되는 부분은 하트 꼬리 부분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하트를 만들고 과감하게 반을 쪼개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처음 평영 배우시는 분들은 out sweep이 무엇이고 캐치가 무엇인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으로 비유해서 연습하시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연습이 충분했다면 이제는 걸어가면서 평영 팔 돌리기 연습을 해볼게요. 다섯 걸음 정도를 걸어주고 평영팔 한 번, 다시 다섯 걸음을 걸어줍니다. 평영팔 한 번에 다섯 걸음을 걷는 이유는 후에 평영킥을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평영은 타이밍이 중요한 영법이에요. 계속 팔을 젓는다고 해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항을 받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텀을 두고 연습해주세요. 그리고 동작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익숙해졌다면 지금처럼 연결을 빠르게 해서 반복 연습해주세요. 처음에는 제자리에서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지만 좀 더 빠르고 강하게 팔을 연결시키면 이렇게 앞으로 몸이 쏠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떠서 평영 팔 돌리기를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세에 집중하기 위해서 스노클을 착용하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저는 풀부이를 사용하지 않고 했지만 가라앉을 수 있으니 풀부이를 준비해 주세요. 하나의 양팔로 물을 눌러내며 out sweep 혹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해주세요. 둘에 팔꿈치는 세우고 전완으로 물을 눌러 캐치. 셋에 가슴 앞으로 팔꿈치를 모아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기다리고. 이번에는 자유형 발차기를 하면서 평영 팔 돌리기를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평영킥은 한 번이기 때문에 평영 팔 돌리기가 익숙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평영킥을 차면 팔 돌리기와 킥을 제대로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유형 발차기로 자세를 유지해주고 평영팔에 집중해서 반복 연습해주세요. 제자리에서 팔 돌리기에만 집중했을 때보다 발차기를 하면서 연습하게 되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기 때문에 협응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유형 킥 평영 팔 돌리기에서 좀 더 비중을 둬야 하는 부분은 평영팔임을 기억해주세요. 동작을 나눠서 평영 팔 돌리기를 반복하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팔 동작을 빠르게 연결해줍니다. 물을 잡아 팔을 되돌리는 과정에서 몸이 살짝 뜰 수 있습니다. 스노클을 착용했다고 해서 억지로 물을 물속에 두지 않아도 괜찮아요. 몸이 뜨면 뜨는 대로 아, 이렇게 할 때 몸이 뜨는구나 하고 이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스노클을 빼고 호흡하면서 자유형 발차기와 평영팔을 맞춰줄게요. 물론 지금은 평영팔 돌리기에 집중하면서 연습하고 있지만 두 가지를 함께 연습하면 자유형 킥, 평영 pull, 평영 타이밍, 동작의 협응력을 함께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단계별로 평영 팔 돌리기를 배워봤습니다. 평영 팔 돌리기가 익숙해질 수 있도록 먼저 머리로 이해하고 몸이 따라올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 동안 연습해주세요. 그럼 이번 주도 즐거운 수영하세요. 감사합니다.